안녕하세요 여러분, 블루스텔라입니다. 식물을 키우면서 시간의 소중함을 더 알게 되는데 그런 소중한 시간을 제 영상 봐주시는데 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릴게요. 지금 보여드리는 식물은 필로덴드론 실버 클라우드라는 열대식물이고요. 일 년여 동안의 변화와 제가 키우면서 시행착오를 겪었던 이야기도 담고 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에 마디 삽목하는 과정도 담고 있거든요. 이렇게 솜뭉치에 굉장히 작고 여린 삽수로 저의 품에 왔었는데 일 년여 동안 정말 큰 빵덩이로 잎이 지금 재보니까 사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더라고요. 그렇게 어떻게 키웠는지에 관한 이야기를 오늘 담을 예정인데요. 색감이 굉장히 흐린 연두색이고 그리고 테두리가 약간 핑크색으로 테두리 라인이 마감되었어요. 그래서 더 사랑스럽고 귀엽거든요. 크면은 이 맛은 안 나지만 더 먹-, 멋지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작은 실버 클라우드가 더 귀엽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크게 키우니까 더 윤이 나고, 어, 뭐라고 할까요? 무슨 큰 새의 날개 같기도 하고 되게 나풀나풀거려요. 이 사십 센티미터를 찍다 보니까. 그리고 광이 어마어마하게 기름을 발라놓은 것처럼 반짝거리죠. 지금 이 아이는 아직 새순이에요. 아직 굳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더 클 예정이고요. 뒤에 있는 이 잎은 완전 굳어서 조금 더 빳빳한 느낌이 든답니다. 촤르르 날개를 편 공작새처럼 잎이 굉장히 아름답고 크죠. 꼭 진짜 큰 새의 날개 같은 느낌이 들어요. 너무 커지면. 그리고 약간, 음, 여름에 키우는 칼라디움 큰 잎, 그 느낌도 들더라고요. 잎들이 너무 커지면 이렇게 처짐 현상이 일어나거든요. 그리고 다행히 이 실버 클라우드는 기어다니는 creeper 계열이기 때문에, 어, 수태봉이나 이렇게 지지대를 세우지 않아도 되는 식물이에요. 이렇게 잎이 큰 경우는 지지대나 수태봉을 세울 경우는 이렇게 휘거나 휘청휘청 거릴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기게 키우고 있고요. 이렇게 흙 위를 기어다니는 creeper 계열은 글로리오섬도 있고요. 실버 클라우드도 있는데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제가 위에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영상을 한번 봐주시고 이렇게 긴 화분에 키우면 훨씬 도움이 된답니다. 제가 중간에 시행착오로 과습이 왔어 가지고 잎들이 좀 누래지고 많이 떨어져서 이 마디에 지금 잎들이 없어요. 그래서 이 부분들을 커팅을 해서 새로운 새순을 보여줄, 보게 할 예정이거든요. 어, 이 화분 자체에다가 커팅만 해놓고 키울 거예요. 왜냐하면 뿌리들이 이 화분에 깊이 박혀 있기 때문에 금방 새순이 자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한 두세 마디 정도 가위로 커팅을 한 다음에, 어, 개체를 좀 늘릴 예정이에요. 이 밑에 부분은 버튼 부분으로 뿌리가 굉장히 마든, 많은 마디라서 새순이 금방 올라올 것 같고, 이 중간 마디는 신기하게 뿌리가 올라오지 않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커팅을 해서 수태꽂이를 해서 개체를 번식시킬 예정이고요. 그리고 윗부분 또 하나 커팅을 해서 이 화분에 그대로, 어, 번식을 시킬 예정이거든요. 정말 뿌리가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더라고요. 그리고 마디도 점점 두꺼워져서 이 아이도 새순이 금방 올라올 것 같더라고요. 새순이 좀 잡혀 있더라고요. 이렇게 뿌리가 많고 잎이 없는 마디삽목 같은 경우는, 잎이 있는 경우는 광합성을 해서 금방, 어, 수분이 이렇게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는데, 이 마디삽목은 좀 과습을 좀 피해서 잘 환기도 잘 시켜주면서 하면은 새순이 금방 자라날 거예요. 이 지금 보여지는 마디들은 뿌리가 없어서 수태에 말아서 어, 좀 따뜻한 곳에 제가 키우고 있는 그 식물 온실장 있잖아요. 인큐베이터라고 <laughs> 제가 말씀드렸던 그곳에서 케어를 할 예정이랍니다. 나중에 이 아이들이 어떻게 새순이 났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실버 클라우드는 다른 필로덴드론보다는 과습에 더 주의해서 키우셔야 되고 통풍이 굉장히 중요한 식물이더라고요. 그리고 잎이 클수록 통풍이 더 잘 돼야 잎 색깔도 예쁘고 그리고 누래지는 거 없이 반점 없이 잘 자랄 수 있으니까 통풍에 유의하시면서 키우시면 될 거예요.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중에 제 영상 봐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꾹, 그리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.